즐기고 계신가요?
재밌어요. 오.
저희는 여러분 덕분에 진짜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밤, 아, 사투리 있구나. 아, 밥 먹나? 뭐 먹었어요? 저 갔다 올게요.
시즈니 밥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안 먹었어? 안 먹었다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먹어야죠. 저희 지금까지 무대 해봤는데 어땠어요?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최근에 로그인 끝내고 왔잖아요, 다.
맞아요.
그래서 뭔가 이런 뭔가 시즈니들의 큰 함성을 뭔가 느낄 수 있는 게 아 이제 좀 더 기다려야겠구나 하고 좀 아쉬웠는데 오늘 여기 부산 시즈니 여러분들과 오늘 여기 와주신 분들 때문에 너무너무 행복하고 에너지 많이 받아가는 것 같아요.
응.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이제 진짜 마지막 곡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네, 저 끝까지 보여요? 아, 네.
네, 마지막 곡 진짜 저희 다 같이 행복하게 뛰면서 즐겨야 되는 곡인데 오늘 못, 이- 못 일어나니까 함께 손 열심히 흔들 수 있죠, 여러분? 오케이, 그럼 그 전에 저희 오늘 원아시아 페스티벌 참가, 참여, 참여하게 된 소감을 한 명씩 얘기해 볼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이렇게 오랜만에 부산에 와가지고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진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오자마자 이재모 피자도 먹고 그죠 맞죠? 국밥도 먹고 진짜 시즈니도 보고 그게 제일 크죠 사실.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요. 시즈니 또 이렇게 찾아올 거니까 기다려주세요. 부산 사랑한대!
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정말 재밌었고 지금 너무 행복해서 많이 하이돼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지금 너무 뛰고 싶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무대 안 끝났잖아요. 남은 힘 다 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시즈니 소리 질러! 와우, 시즈니 진짜 오늘 저희 부산 시즈니 보러 왔는데 이렇게 오늘 약간 원 없이 보고 갈 수 있어서 아, 부산 원아시아 페스티벌도 감사드리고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근데 진짜 오늘 좀 많이 더워요. <laughs>
땀이 땀이 계속 나요.
땀이 계속 나요. 저, 저 얼굴 빨개졌죠 지금?
저
근데 애초에 메이크업을 약간 그런, 그렇게 한 거예요.
빨개졌어요?
아니야, 엄청 빨개졌어.
다 빨개졌어요.
그렇네.
아, 이- 이런 거 좋아해요. 일단 오늘 진짜 아, 시즈니 아직 끝이 끝 마지막 곡 하나 남았지만 지금까지 진짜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해요 시즈니.
네, 오늘 오늘 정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진짜 어, 뜨겁게 반겨주셔서 너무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진짜 시온이 형 말해줬지만 진짜 여러분의 에너지를 얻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마지막 곡도 즐깁시다. 다 같이.
네, 어제랑 오늘 이렇게 시즈니 분들이랑 진짜 볼 수 있어서 너무, 너무 행복했고요. 어, 또 부산에서 이런 무대를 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만들게요.
오, 오.
네, 다음 곡은 다 같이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곡이에요. 바로 Make You Shine인데요. 함께 즐겨주실 거죠?
즐겨주시죠.
Make You Shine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네, 어, 리듬에 맞춰서 응원봉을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이렇게
위아래로 네. 아, 앞뒤로 열심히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알겠죠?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다들 준비가 된 것 같으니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네.
네.